벌려.
야, 네 친구들한테 물어봐, 임마.
해. 시영. 사이드 사이드 핸드 벌려.
아, 하고 싶어도 진짜 못.
핸드 벌려.
아.
핸드 핸드. 이런 것들을. 손도 또 핸드. 준호 준호. 어. 은영아 가운데 좁혀. 은영. 사이드 사이드 해. 괜찮아 또 만들어. 야 석준아 서 있지 마. Line up. 자, 자 은영 쉽게. 그렇지 또 은영. 준호 뒤에. 에이. 야 석, 아, 가, 가. 중앙 튼튼하게. 야 석준아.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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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
해.
현성아, 벌려!
해, 니가 해. 반대 현도 벌려. 가, 가, 가. 현도, 마무리 안으로 쳐. 아, 현도 안으로 쳐야지. 아, 야, 야 사이드 서 있지 마.
강우! 그거 네가 먹으라고!
현도. 에이, 밸런스. 에이, 에이. 뒤에 시영 저번에 빠르게. 누가 시영 가. 시영 해, 준우 가. 현도 사이드로. 야, 중앙은 벌려야지. 또 준우 사이드. 중앙은 벌려.
시온아! 가운데 있어야지!
주하남, 주하남. 현도 왜 서 있어?
야, 뭐해?
준우 가. 가라고 가. 자, 슛. 아, 좋았어. 가, 가. 시영아 왜 멈춰? 반대, 반대. 터치, 터치. 야, 주하남 벌려야지 공간 있잖아.
아, 강호야! 야, 떠들어, 지금 뭐해?
야, 은영아 중앙 밸런스 우리 거야.
지금 야, 시온이!
시영이 수비 라인.
너 사이드야, 가운데야!
시영아 오므려. Pressing, pressing. 압박. 사이드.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자, 보고 툭. 자, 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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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가, 또 가, 또, 툭. 에이, 에이. 아우. 시영, 멈추지 마, 멈추지 마. 시영이 멈추지 마.
시온이! 시온아!
현도.
현성아! 현성이!
반대 와. 반대, 반대. 또 몸싸움. 도와줘, 준호. 밸런스. Good. 빨리. 현도, 사이드.
강호 준비!
벌려, 준호. 준호, 준호. 준호 가. 가라고. 준호 또. 에이. 해, 니가. 준호 해, 준호 해. 준호 또 가, 가. 현도, 밸런스, 밸런스. 가운데, 가운데. 블락, 머리. 사이드, 슛.
그럼, 야, 중앙! 전호, 전호, 밸런스, 밸런스!
야!
은영! 한 번에! 자, 은 아람이 사이드 벌려! 현도, 현도!
강호야 준비!
슛!
현태 나와! 야, 현태!
밸런스, 밸런스!
나와!
야, 미드 미드! 시영! 아, 미루지 마!
성인아!
그러니까, good!
성인아!
야!
천천히 해, 천천히!
슛! 아, 현도야!
천천히 하라고!
아, 더 드리블해서 마무리만 해! 야, 임태영! 뒷라인 신경 쓰라고! 주하남, 준비해! 가, 가! 시영이 가! 왜, 왜? 시영, 시영, 좋아! 밸런스, 밸런스! 준우야! 가운데 하면서 공격적으로!
제이야! 제이야!
가! 야, 현도 어느 정도 가! 야, 이거야! 야, 주하나, 주하나, 주하나! 주하나 빨라! 주하나 빨라! 오케이! 주하나, 빨리! 야, 현도 움직임! 현도 봐, 사이드!
야, 현택이 열심히 안 뛰네?
현도, 현도, 현도! 해! 안으로 차, 안으로 차! 제이슨! 에이! 와우! 주하나, 사이드, 사이드! 그렇지, 좋아! 현도! 몸으로 먼저 버티라고!
야, 현택이! 너 적극적으로 안 할 거야?
시영아! 안으로 들어오면서 만들어! 준호, 밸런스!
현석아! 수비할 때 뭐라 했어? 가운데 들어왔자, 가운데로. 그지? 준이야! 가운데 들어와야지, 수비가!
야, 바싹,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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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하나 가자. 야, 이거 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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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로. 가, 가, 현도 가! 현도 가! 쉽게, 쉽게, 가! 아! 석준아! 석준아! 잘했는데 보면서! 자, 중앙틀, 중앙틀! 은혁아! 아나마, 좀 예측해서 하나 끊어 먹어.
현서가 붙어 있지 말고 좀 빠져.
지영아, 안으로, 오케이, 주명아! 저, 현도 준비! 주하남이야! 주하나 또! 해, 현도 사이드로! 현도야, 해, 해. 현도 또, 현도 또! 이겨내! 현도! 아나미 도와줘! 아나미 어깨부터! 또, 좋아, 야, 현도!
오케이!
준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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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호!
현택이 오케이!
준호 사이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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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세컨!
현택이 오케이!
그렇지, 또! 현도, 주하, 아나, 아, 어, 우리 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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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다시 원치, 원위치, 원치.
아나!
현석아, 빨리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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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안쪽으로, 강호, 강호 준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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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청년부 사 강 첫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툭, 툭! 가, 준호!
제이엔에프씨 유십이, 에이에이에프씨 유석.
또! 미드필더! 가! 현도! 돌아 나가, 주하나 해! 안으로, 안으로. 그렇지, 해! 이거 자, 안으로! 반대, 시영이! 또! 아남이 도와줘야지! 그렇지, 아나, 오케이. 에, 에, 잡, 잡 떠나. 이거 새끼로 끝나, 새끼로 끝나. 어, 이거 봐봐, 이거. 에? 어, 뒤에서 봐. 와!
백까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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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영! 아, good cross, good cross! 현도야, 밀리니까 딱 버텨, 먼저. 호흡해, 호흡해. 현도야, 마스크 내려. 야, 중앙!
가도 가도. 에이, 타임 타임 몇 시간 시간.
성윤아, 앞에 왔어, 앞에 왔어.
하나 넘기면 안 돼. 아, 시영이 마무리. 에이, 포! 슛! 또! 못 들어서게! 아나미 사이드! 아, 아나미 드리블! 또! 또! 사이드 쳐! 에이! 야, 시영아! 아까 뭐 하는 줬어? 자세, 자세! Good, good!
야, 현태가.
현도야, 침착하게. 아나마! 야, 밸런스!
야, 우리 플레이 해, 괜찮아.
은영아!
야, 시원이.
밸런스, 밸런스!
야, 강호야, 뭐해?
현도야, 준비를 해야 돼! 시영! 은영아! 현도 해. 어, 아, 미는 거, 미는 거. 은영아! 은영! 현도야, 막 뛰면 안 돼. 호흡하고. 아나마, 준비 조금 해주고. 아나마, 다운, 다운. 은영아, 중심. 인표! 사이드 벌려! 아, 보, 주하나 보면서!
파울.
주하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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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호하고 성우 지금 준비, 야, 구경, 구경하고 있는 거야?
보면서! 빨리 내려와. 야! 저기 봐봐, 석준! 석준!
야, 제이야.
시영아, 안으로!
야, 현태이 가.
현도야, 나올 준비해. 야, 뒤에 봐봐!
강호. 야, 자, 오케이, 됐어, 됐어. 좀, 아, 좀 안쪽으로, 안쪽으로, 제이야. 자, 기계 가자, 기계.
야, 사이드 봐봐, 이거 준다!
현석이. 현석아.
야, 홍인표! 홍인표 준비하라고! 해! 현도 올려! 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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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가! 반대! 현도 공방! 아, 현도 너무 들어간다. 준호 버텨, 버텨. 나 합니다. 은영, 은영. 사이드. 야, 씨.
야, 현택이, 현택이.
사이드로, 사이드로. 아, 사이드!
현석아, 현석아.
야, 주하나, 사이드로 치고 하라고. 현도야. 아, 먼저 들어가면 안 되잖아.
야, 강호야, 너 혼자 또 나와. 야, 십 번하고 같이, 같이 봐야 같이 제이하고.
야, 인표, 인표. 인표 가봐, 인표 가자. 인표 자.
야, 송원이 확실하게 잡아.
주하남, 주하남. 야, 인표, 인표, 인표. 인표, 주하남, 주하남.
야, 뒤쳐져.
주하남 줘.
야, 킥 쳐져.
자, 앞에.
가자.
현도 라인 벌려. 아, 앞에, 앞에.
야, 현택이 나오고.
드리블, 빨리 쳐, 쳐. 쳐, 그렇지, 빨라. 안으로. 어, 또, 사이드, 사이드. 아.
셀퍼, 뒤, 뒤, 야, 사이드, 사이드.
제이 네가 해. 오케이. 자, 야, 야, 송훈이 가.
밸런스, 밸런스. 야, 김석준! 정신 집중!
야, 강호야, 네가 안쪽 당기고.
야, 홍인표 맨투맨!
오케이.
석준아 뒤에서!
야, 아, 강호야 좀만 더 당겨. 야, 여기서 스타트해. 여기서 패스 가, 패스 가, 패스 가, 패스 가.
야, 준비! 자, 천천히 line up!
다시 줘, 패스 가. 동훈이 패스 가.
사이드 준비해! 뭐, 뭐?
됐다, 됐다, 제발, 제발, 제발.
야, 가운데 인표가 중심 잡으라고! 야, 나 또 인표 차!
야, 제이야, 강호 좀만 더 당겨.
현도야, 떠야 돼.
안쪽, 야, 이쪽 당기라고.
현도 공간. 현도, 자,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들어가.
야, 얘 십 번한테만 가잖아 지금.
현도, 현도, 현도! 아니, 안으로 들어가라, 안으로. 현도 안으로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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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자, 나, 주하나, 주하나 뭐해, 아.
야, 현택이.
가, 가, 왜, 볼, 볼.
어, 파울.
볼, 볼.
아, 파울을 불어줘.
에, 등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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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져. 뭐해. 자, 자, 안, 안으로 시게.
야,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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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에이! 구한, 구한!
야, 동훈이.
주하남! 준비 조금만 하라고! 야, 뒤에 line checking! 현도! 디펜스 라인! 최시형, 집중을 하고 있다. 다 나가라고!
야, 강호. 야, 제이. 너 이거 그쪽으로.
야, 주는 거!
야, 시원이.
야, 주는 거 패스!
준비하고. 야, 강호.
입구 말고!
현석아, 현석아, 현택이.
이어서!
아니야, 가, 아이.
이은혁 준비해! 에이! 야, 야! 주하남! 현도야, 준비를 미리 하고 있다가 미리 하면 된다고. 야, 걔 패스! 패스만 줘!
야, 동훈이 가.
차지 마!
어, 가, 가.
최시형! 사이! 현도 출발해! 사이! 현도 공간! 가, 현도! 아! 또! 네가 몸싸움! 해! 해! 안으로! 반대 준비해!
씨발, 씨발, 씨발.
야, 야, 홍인표! 아, 뒤에 넘는 거 준비하라고 항상! 현도야, 우리 거잖아! 아, 최시형, 우리 거라고! 야, 김석, 야, 주하남, 정신 안 차리고 있을 거야, 또? 야, 맨날 늦으면은 네가 먼저 하면 다 잘라먹는 거라고! 그리고 여기서 사이드로 쳐서 마무리하라고!
해! 슛! 슛! 나가야지 또! 현도! 왜 불러? 현도 해! 또! 또! 쌩쌩 나가! 밸런스! 밸런스! 밸런스!
성인아! 성인아! 앞에 와서 잘하고 앞에 와서!
이은영!
앞에 앞에 앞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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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야! 야! 다운!
야!
다운!
더! 그렇지! 오케이, 거기서 스타트!
야, 준비!
성인아!
좀, 좀 다운 시켜주십시오.
앞에 와서 차야 돼, 앞에 와서!
네, 조금만 다운 시켜주세요. 조금만.
준호! 은영! 가운데 바로!
가! 시원이 가!
아, 석전! 반대 미드필드 안 내려와! 와! 아! 와! 진짜. 에!
자, 심판쌤!
야! 석!
심판쌤!
영인표! 야, 봐봐! 그렇지! 해! 또! 수비!
아.
발로 해, 발로! 석진 벌려!
현석아!
석진! 야, 주하나 벌려!
올라와도 돼! 이거 십 번이요!
세게! 앞으로, 앞으로! 현도!
야, 야, 십 번 제이, 제이, 제이!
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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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간! 아! 주하나!
빨리 줘! 빨리 줘! 아.
현도 없어, 나 빨리 쉽게! 가! 현도 가! 현도 가! 빨라! 빨라! 에이! 내밀! 잡았어! 잡았어! 아, 현도야, 어깨 미리 나와, 미리!
야, 강우! 강우야! 확실하게 checking!
야, 야, 석준아! 나 또, 나 또, 나 또! 오케이, 앞으로, 앞으로 킥!
가! 가!
앞으로 킥, 앞으로 킥!
야!
인표, 앞라인!
원터치 해야 돼, 원터치! 한 번 다고 차야 돼, 한 번 다고!
시영, 시영! 해! 반대 준비해, 주하나 벌려! 주하나! 에이! 어이! 최시영, 최시영!
자, 심판쌤!
최시영!
심판쌤! 선수 교체, 선수 교체!
정현도! 야, 야, 들어가라고! 아!
심판쌤, 선수 교체!
선수 교체할게요.
자, 준이!
최시영! 길게! 야, 너네 준비 안 한다고, 세 명!
야, 야, 준이야.
은영아, 떨어지는 거 마무리해야 돼.
이거 이렇게 뛰면 보면 파울이지.
현도, 준호, 현도야, 현도야, 준비! 현도, 시영아, 길게, 길게!
좋았어. 야, 중앙 튼튼하게 고.
야, 강호야!
밸런스, 밸런스.
강호야! 너가 해결할 거면 해결해!
야, 석준아. 아.
Good! 뛰어! 아,
좋았어.